잠언 3장 5절 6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지혜의 두 번째 특징, 즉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성경의 가르침조차도 의심하고 스스로의 판단에 의존하라고 요구하는 시대가 오늘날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근이 진정 지혜일까요? 현대인들은 모든 것을 의심할 권리와 능력이 있다고 믿지만 정작 자신이 의심하지 않을 대상을 선택하며 살아갑니다. 신을 믿지 않는 사람조차도 과학, 이성, 철학 등을 삶의 최종 권위로 두고 의지합니다. 이러한 선택은 인간의 본능이며 우리 모두는 결국 무엇인가를 믿고 따릅니다. 잠언은 이 문제에 대해 분명한 답을 제시합니다. 잠언 3장 5절 6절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이성이나 직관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삶의 궁극적 권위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선택과 행동에서 하나님을 첫 번째로 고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올바로 인도해 주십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삶에서 만나는 모든 상황에 대해 구체적으로 명시된 구절이 없더라도 성경의 원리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을 밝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시고 구원하셔서 그분과의 깊은 관계를 누리게 하십니다. 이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참된 지혜를 얻게 됩니다. 성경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약속에 깊이 젖어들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은 변화됩니다. 돈을 쓰는 방식, 사람을 대하는 태도, 시간을 분배하는 법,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실체 안에서 빚어진 삶은 곧 참된 지혜의 열매를 맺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번은 하나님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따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이론적인 교리가 아니라 실제적인 삶의 실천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지혜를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의 결정과 행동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점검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지혜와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모든 선택과 행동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지침으로 삼아 지혜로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나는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에 영감을 얻는 것도 좋지만 성경의 중심 주제와 전체 이야기를 이해하려 애쓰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인가요? 배움과 훈련의 자리를 사모합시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책으로만 공부할 게 아니라 속으로 소화해 제 것으로 삼고 싶습니다. 말씀이 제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셔서 주님의 지혜를 제 길잡이로 삼고 그 지혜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인도하게 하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의 은혜로 그렇게 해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